새로운 모드 나왔어! 나 지금 방금 전에 슬쩍 봤는데 왜 점검을 4시간 했는지 알겠네. 원래 보통 무점검으로 하는데 할로윈. 따봉. 와! 판타지 배그다! 암살자, 화염술사. 아, 판타지 배그네. 당연히 석궁이지.
2번님, 3번님 어디 가고 싶은 데 있으신가요?
뭐 아무데나 얘기하면 되나요?
네네네. 핑 찍으시면 따라갈게요.
저는 애슐리 가고 싶어요. 어? 뭐해 임마!
오, 대박. 와.
와!
아, 재밌다 이거.
우와.
애슐리가 어디예요 근데?
애슐리 그 무한 리필 뷔페요.
아,
아, 야호!
이게 차가 나올런지 모르겠지만 없을 것 같아.
야, 뭐야 이거! 쌉간지네 옷? 개지리는데?
뒤에 뻘건 거 있는데.
달이지 않을까요? 달?
뭐가 빨개?
네네.
어디? 와! 무슨 일이고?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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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여기 뭐 병 같은 거 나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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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제가 우리 잡아요, 잡아요. 얘 잡아요, 얘 잡아요.
혼자예요, 혼자.
하나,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혼자?
예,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아, 못 뛰어 못 나가나?
예, 누웠다, 누웠다, 누웠다.
우후! 따봉.
1번님이 힐러인가요?
저 뭐였지? 뭐 방어 저거 있었는데?
네, 힐러 맞아요.
저는 4번은 이 무식한 그 도끼 같은 거 큰 거 휘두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마동석의 길리메시인가 뭐 그런 스타일이고,
<laughs>
아,
3번님이 마법사고 1번님이 힐러구나.
1번님이 아마 팔라딘일 텐데.
팔라딘이 같은 팀 막 몸을 때려주면 피가 채워지거든요.
아, 진짜요? 되면?
때려봐요. 절 때려봐요.
아, 네네.
아, 때릴 수 있어요. 때릴 수 있어요.
네,
어, 되네?
아, 예, 힐 되네, 힐 되네.
오케이, 오케이.
어, 되네?
아, 힐 되네, 힐 되네.
와, 얘 폰병이 너무 많은데?
건물 한번 업그레이드 해볼까요?
어떻게 먹는 거지? 인벤토리에 이렇게 클릭해도 이거 먹을 수가 없는데.
아, 우와! 홀리 찐?
가운데
버그인가? 쿨 타임이 있네, 20초가.
뭔가를 제가 마우스 이거 좌클릭 우클릭 가운데 클릭했는데 엄청나게 빨리 자기장 바뀌었다.
와, 잠깐만! 다 꺼져! 내 거야! 내 거야! 오기 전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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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느려! 너무 느려! 오케이, 이주고. 와! 보물상자! 잠깐만. 어? 뭐야?
아, 인벤토리에서 각자 뭐 물약을 먹으면은
아하! 오호! 야호! 초석 깨는 거!
빨라지거나 힘이 세지거나.
이야!
아, 진짜요?
Yes, bro!
따봉! 여기 친구 있다, 친구 있다, 친구 있다. 근데 쟤는 왜 총 쏘지? 쟤는 뭐지? 쟤는 왜 총 쏘지?
얘네 총 쏴?
Good shot.
미쳤어? 야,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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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여기 어디 없어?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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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여기 기절했다, 기절했다, 죽었다.
미쳤어? 이거 미쳤어? 시건방진 녀석! 어디에 차 앞에서!
뭔지
검 하나 찍고.
보라는 필요 없나 봐요.
아, 검이나 화살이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거네.
이거 뭐지?
자, 이러면 업그레이드 다 됐으니까 저는 지금 어떻게 되냐면 속박의 반지가 더수 생성하는 거 2개,
15살이
25명, 25.
그리고 신속의 목걸이 성마터 생성하는 거 2개.
잠깐, 근데 우리도 총.
Yes! 은신 let's go!
아, 이번에 뒤로 오세요, 뒤로. 싸우지 마세요, 싸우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와! 존나 세! 존나 세!
이번 올라가지 말고.
미쳤어! 바로 돕니다.
여기 4명, 4명 있어요. 여기 4명 있어요, 제 앞에.
뭐야, 뭐 날라왔는데?
245 방향. 우리 뒤로 빠지자. 여기 저 3번 쪽으로. 싸워요?
<laughs> 무야호!
목표를 포착했다.
뭐 안 죽노?
여기 위에서 한 뒤치 데미지 2배? 뒤치기 이 자식아!
3번님 피 좀 깎아줄게요.
시건방진 녀석! 이게 내 거다. 이게 나야!
피 먹어요, 피. 피 먹어요, 피. 3번님 요거 피.
가! 이게 나야!
2번님 따라가서 같이 다녀야 돼요.
3, 2, 1, Let's go! 은신!
투명도 되네.
7.
투명인간이다, 투명인간. 6명 남았어요. 예, 엎드려 있다, 엎드려 있다.
이게 나야! <laughs> Yes! Yes, bro! 이것은?
아이고.
어, 딜러 컷! 안벌레 컷!
3명 남았어요.
아, 저기가 조금 대단해.
도망가야겠다.
못 맞췄지로! 아! 아!
화이팅!
Yes! 그렇지! 국도!
3번님 도망가야 된다.
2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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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대1. 이게 바로
일단 in circle
그게 아닐까요, 조금?
암살자. 야, 시작하자마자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게 없어도 뭐라고 해야 되나?
이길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암살 그냥 한 발 긁으면 그냥 바로 270 데미지야.
그거랑 방패가 없어도.
미쳤어, 이거 데미지. 버그인가?
목표를 포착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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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친!
숨어 있었네.
아니, 잠깐만!
<laughs> 기절했다. 뭐 던지고 살리셔도 되지.
아, 보이네.
위험하다. <laughs> 아.
아, 미친, 졌어! 안 돼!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안 돼!
고생하셨습니다.
No! 이걸 져! 이걸 진다고?